국대갔다와서 더 잘하네; 김민재 뮌헨 복귀전 역대급 미친활약 터졌다. 전진패스 23회 평점 8.5 압도적 벽모드 ㄷㄷ 케인 해트트릭 뮌헨 1위 질주 뮌헨 vs 아욱국. 휴식은 없었지만 괴물 수비수는 흔들리지 않았다. 김민재 28는 바이에른 뮌헨에서 17경기 연속 선발 출전해 만점에 가까운 경기력을 선보였다. 뮌헨은 23일 오전 4시 30분 한국 시간 독일 뮌헨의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열린 2024에서 2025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11라운드에서 아우크스부르크에 3에서 0으로 이겼다. 이날 결과로 뮌헨은 9승 2무 승점 29로 2위 RB 라이프치히 10경기 21점 와 격차를 8점 차이로 벌렸다. 지난 시즌 준우승에 그쳤던 뮌헨은 빈센트 콤파니 39 감독 체제에서 분데스리가 독주 체제를 이어가고 있다. 김민재는 강행군 속에서도 맹활약을 펼쳤다. 통계 전문 매체 풋몹은 풀타임 무실점을 책임진 김민재의 평점 8.3을 줬다. 김민재는 수비 라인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다. 풋몹에 따르면 김민재는 패스 성공률 95%, 120분의 114. 기회 창출 2회, 롱패스 80%, 5분의 4, 가로채기 2회, 볼경합 5회 성공 등을 기록했다. 뮌헨은 아우크스부르크를 상대로 4-2-3의 1 포메이션을 가동했다. 해리 케인이 최전방에 서고 킹슬리 코망, 자말 무시알라, 마이클 올리세가 뒤를 받쳤다. 레온 고레츠카와 요슈아 키미히가 중앙 미드필더를 맡았다. 김민재는 알폰소 데이비스, 다요 우파메카노, 하파엘 게헤이루와 포백을 지켰다. 골문은 마누엘 노이어가 꼈다. 전반전부터 뮌헨은 아우크스부르크를 강하게 몰아쳤다. 풋몹에 따르면 볼 점유율은 80대 20이었다. 뮌헨은 45분간 슈팅 13개를 퍼부으며 아우크스부르크 골문을 노렸다. 김민재는 뮌헨 최후방에서 버텼다. 탄탄한 수비와 정확한 패스로 뮌헨의 최종 방어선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 뮌헨은 골 결정력 아쉬움 속에 전반전을 0에서 0으로 마쳤다. 후반 18분 이제서야 선제골이 터졌다. 케인이 페널티킥을 침착하게 마무리했다. 특유의 엇박자 도움닫기로 골키퍼의 중심을 흔들었다. 아우크스부르크는 뮌헨의 강한 압박에 맥을 못 췄다. 중원을 통과하면 김민재와 우파메카노가 버티는 센터백 라인에 제압당했다. 뮌헨은 경기 내내 라인을 높게 올려 아우크스부르크 수비진을 견제했다. 김민재는 중앙선 위로 올라와 패스를 돌리기도 했다. 케인은 후반 추가 시간 직접 얻어낸 페널티킥을 꽂아 넣으며 멀티골을 완성했다. 종료 직전에는 측면에서 올라온 크로스를 발로 트래핑한 뒤 헤더로 마무리하며 해트트릭을 작렬했다.
지난 20일 김민재는 요르단에서 열린 2026 국제축구연맹 피파 북중미 월드컵 3차 예선 팔레스타인전에서 풀타임을 뛰었다. 11월 A매치 두 경기에서 모두 90분을 뛴 김민재는 소속팀에 복귀하자마자 선발로 나서 팀의 무실점 승리를 이끌었다. 김민재는 이날 아우크스부르크전으로 뮌헨에서 17경기 연속 선발 출전이라는 대기록을 썼다. 소속팀 뮌헨은 6경기에서 연속 무실점을 기록했다. 2. 또 해트트릭이야? 눈 떠보면 세리머니 하고 있는 케인. 분데스리가 최단기간 50골 기록. 후반전 막판까지 페널티킥 한 골뿐이길래 오늘은 별 활약 없나 보다 싶었는데 종료 휘슬이 울릴 때 고개를 들어보면 해트트릭을 한 상태다. 요즘 해리 케인이 그렇다. 23일 한국 시간 독일 뮌헨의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2024-2025 독일 분데스리가 11라운드를 치른 바이에른 뮌헨이 아우크스부르크를 3에서 0으로 꺾었다. 바이에른이 9승 2무로 무패 행진을 이어가면서 승점 29점으로 선두 독주 구도를 지켰다. 아우크스부르크는 3승 3무 5패가 되면서 승점 12점에 머물렀다. 케인은 바이에른의 3골을 모두 터뜨렸다. 경기 중에는 큰 존재감이 없었다. 동분서주하며 팀 공격을 다 조립한 선수는 공격형 미드필더 자말 무시알라였고, 케인은 종종 패스를 빼주거나 문전에서 받아슛을 할 뿐 스스로 밀집 수비를 해치지 못했다. 케인 특유의 어시스트성 패스 능력도 이날은 잘 보이지 않았다. 그런데 후반 18분과 후반 추가 시간 2분 상대 반칙 덕분에 두 차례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면서 어느새 멀티골을 넣었다. 그리고 해트트릭을 완성한 마지막 득점이 환상적이었다. 레온 고레츠카가 문전으로 찍어 찬 패스를 받아 케인이 문전 침투했다. 공중으로 날아오르면서 분데스리가 로고 같은 모양으로 퍼스트 터치를 했는데 네딜리코 라브로비치 골키퍼가 발리슛인 줄 알고 몸을 날렸다. 하지만 케인은 공을 일단 받으면서 완벽하게 자기 눈앞에 띄워놓은 상태였다. 빈 골대에 가볍게 공을 밀어넣으면서 케인이 마무리했다. 케인의 세 골 모두 골키퍼와 심리전에서 승리에 터진 셈이다. 결국 바이에른 유효슛이 무려 14개나 됐는데도 대부분 막아냈던 라브로비치의 맹활약은 케인의 페널티킥 성공률과 심리전 앞에서 세 번이나 무너지고 말았다. 케인은 득점 단독 선두로 올라갔다. 경기 전까지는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의 오마르 마르무시가 케인과 같은 11골로 공동 선두였다. 11라운드를 먼저 치른 케인이 3골을 추가하면서 14골 고지에 도달했다. 케인의 해트트릭은 이번 시즌만 세 번째다.
홀슈타인킬, 슈투트가르트, 이번엔 아우크스부르크 상대로 나왔다. 몰아치기에 강하다. 지난 시즌 36골로 득점왕에 올랐던 케인은 현재까지 분데스리가 통산 50골을 기록 중이다. 43경기 만에 50골을 기록했는데 이는 리그 역사상 최소 경기 50골이다. 케인은 수많은 개인상과 달리 소속팀 우승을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무관 귀신으로 유명하다. 하지만 이번 시즌은 자신의 힘으로 리그 단독 선두를 이어가면서 마침내 첫 트로피를 들어올릴 기회가 왔다. 지난 시즌 바이에른은 케인과 김민재가 합류하자마자 11회 연속 리그 우승이 끊기면서 무관에 그쳤다. 3. 단돈 175억에 팔 땐 언제고 점 6개월 만에 재영입 추진. 나폴리 소식을 전하는 에어리어 나폴리는 19일 한국 시간 마린에 대한 레알의 관심이 포착됐다 라고 전했다. 레알이 마린 재영입을 노리는 이유는 다름 아닌 수비 자원들의 줄부상 때문이다. 올 10월 다니 카르바할이 전방 십자인대 파열 부상을 당하며 시즌 아웃 판정을 받았고 팀의 핵심 수비수인 밀리탕 또한 우측 무릎 전방 십자인대 파열 부상으로 쓰러졌다. 복수의 매체에 따르면 안토니오 리디거, 헤수스 바에오 이외에 전문 센터백이 없는 레알은 오렐리앙 추아메니를 센터백으로 내리고 겨울 이적 시장까지 버틸 계획인 것으로 드러났다. 이와 동시에 마린의 복귀설도 흘러나오는 중이다. 2002년생 스페인 국적의 수비수 마린은 레알 유스에서 성장한 차세대 센터백이다. 세비야, 레알 유스를 거쳐 성장한 그는 2021-22 시즌부터 2군팀 레알 마드리드 카스티야로 승격되며 프로 경험을 쌓았고 약 2년간 주전급 자원으로 활약하며 큰 기대를 모았다. 본격적으로 1군 무대에서 두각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은 2023-24 시즌부터였다. 빅리그 1군 경험을 쌓기 위해 데포르티보 알라베스로 임대를 떠난 그는 레알 아카데미 최고의 재능으로 꼽히는 만큼 곧바로 주전 센터백 자리를 차지했고 그의 활약에 힘입어 알라베스 역시 승격 첫 시즌 만에 리그 10위에 오르며 성공적인 한 해를 보냈다. 2023에서 24 시즌 최종 기록은 35경기. 스페인 연령별 대표팀을 단계적으로 밟으며 국제 무대 경험도 쌓는 중이다. 스페인 U17, U18팀을 거치며 성장한 그는 현재 U21팀 소속으로 10경기에 나서며 수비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
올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레알과의 동행을 마무리했다. 선수 본인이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원했기 때문. 그의 활약을 주시해오던 나폴리가 1200만 유로, 약 175억 원, 위 이적료와 5년 계약을 맺으며 그를 영입했다. 그러나 알레산드로 부온조르노, 아미르 라흐마니 등에게 밀려 한 경기 출전에 그치고 있다. 레알은 그런 마린을 복귀시켜 급한 불을 끄겠다는 입장이다. 매체는 레알은 수비 라인의 줄부상으로 마린의 복귀 가능성을 진지하게 고려할 것이다 라고 보도했다. 4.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논의 진행 중 라이벌 꺾고 데려오나? 독일 매체 스카이 스포츠 독일판 소속 플로리안 플레텐베르크 기자는 23일 한국 시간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를 통해 맨유가 내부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에데르송 영입을 두고 논의하고 있다. 구단은 겨울 이적 시장 안에 중앙 미드필더 포지션을 강화하려 한다 라고 보도했다. 후뱅 아모림, 39 포르투갈 감독이 지도를 시작한 맨유가 뜨거운 겨울을 보낼 것으로 보인다. 이적 시장이 약 한 달 남은 상황에서 여러 선수가 맨유와 연결됐다. 현재 맨유는 중원 문제 해결책을 찾고 있다. 레온 고레츠카, 29 바이에른 뮌헨, 키에넌 듀스버리홀, 26 첼시, 엔젤 고메스, 24 LOSC 릴와 함께 에데르송의 이름이 나왔다. 맨유는 중원 보강이 시급하다. 카세미로, 32와 크리스티안 에릭센, 32, 이 기량을 잃었고 마누엘 우가르테, 23는 리그에 적응하지 못했다. 메이슨 마운트, 25는 부상으로 허덕이는 중이고 코비 마이누, 19, 역시 부상자 명단에 올랐다. 이에 겨울 이적 시장이 열리자마자 중앙 미드필더 영입을 시도할 것으로 예상된다. 맨유가 에데르송을 영입하려면 라이벌 맨체스터 시티와 경쟁이 불가피하다. 맨시티 역시 로드리, 28를 대체할 자원으로 에데르송을 눈여겨보고 있다. 맨시티가 에데르송을 영입하려고 준비한 비용은 5천만 파운드, 약 880억 원로 알려졌다. 맨시티 외에 파리 생제르맹과 유벤투스도 에데르송에게 구애를 보내고 있다. 라이벌들이 대거 등장하면서 맨유가 에데르송을 품으려면 막대한 이적료가 필요하게 됐다. 이미 여름에 많은 돈을 지출한 터라 겨울에도 투자할지는 미지수다. 물론 짐 래클리프, 72 잉글랜드 구단주가 아모림 감독을 밀어주기 위해서 겨울에도 이적료를 지출할 가능성을 빼놓을 수 없다.
브라질 국가대표인 에데르송은 크루제이로, 코린치안스, 살레니타나 등을 거쳐 2022년 여름 아탈란타 유니폼을 입었다. 그는 왕성한 활동량을 기반으로 수비에서 높은 영향력을 보이는 미드필더다. 중원에서 과감한 태클과 몸싸움을 통해 상대 공격을 차단하는 장면을 자주 연출했다. 에데르송은 지난 시즌 아탈란타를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유로파리그, UEL 우승으로 이끌면서 가치를 더욱더 높였다. 레버쿠젠과 결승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내뿜으며 상대 공격을 차단했고, 그 결과 아탈란타가 레버쿠젠의 무패를 막고 UEL 트로피를 들었다.